안녕하세요. 맘톡의 좀 아는 언니 지민 언니입니다. 혹시 원더윅스란 말 들어보셨나요? 통잠을 잘 자던 아기가 갑자기 깨서 운다거나 아무런 이유 없이 칭얼칭얼 거린다거나 계속 짜증을 내면서 안아달라고 하거나 이럴 때 엄마는 너무 답답하죠. 아기에게는 신체적인 급성장기와 정신적인 급성장기가 있는데요. 이 정신적인 급성장기를 바로 원더윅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경이의 주 혹은 도약의 주라고 하는데요. 좀 뭔가 어색하죠? 자, 이 시기에 엄마와의 애착 관계가 재형성되고요. 몸 역시 눈에 띄게 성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엄마의 사랑이 더 필요한 시기라고 합니다. 그럼 원더윅스가 나타나는 시기부터 대처법까지 한번 알아볼까요? 엄마, 나는 자라고 있어요 라는 베스트셀러 도서가 있습니다. 전 세계 백오십만 부가 팔린 선진 육아법 바이블이라고 불리는 책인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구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책 안에 보시면요. 이렇게 아이가 힘들어하는 열 번의 시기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모든 아기들은 거의 같은 월령의 어려운 시기를 맞이합니다. 생후 이십 개월간 어려운 시기는 모두 열 번 찾아오는데요. 이 모든 도약은 아기의 뇌 성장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기표는요, 출산 예정일을 기준으로 작성된 표거든요. 만약 아기가 예정일보다 사 주 일찍 세상에 나왔다면 사 주일 늦게 시작하면 됩니다. 자, 앞서 보여드렸던 표의 그 시기에 만약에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우리 아기는 바로 원더윅스 주기가 온 것입니다. 자, 평상시보다 더 보채고 운다. 배가 고파 보이나 먹을 것을 거부한다. 더 많이 자주 먹고 싶어 하지만 실제로는 조금 먹는다. 엄마와 신체 접촉을 유난히 원하면서 더 많이 안겨 있고 싶어 한다. 낮잠이 짧아지고 잠에 빠져드는데 힘들어한다. 보통 때보다 밤중에 자주 깬다. 모든 것이 퇴보한 것 같이 느껴진다. 대부분의 엄마들이 이 현상을 보고 나면요, 어머, 우리 아이가 오 주째인데 지금 딱 이래요 라고 공감하십니다. 그렇다면 아기들은 왜 모두 이 비슷한 시기에 이러한 비슷한 반응을 보이는 걸까요? 이 시기가 바로 도약의 시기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도약은 아기의 친숙한 세계를 뒤죽박죽으로 만들어버린다고 합니다. 마치 자고 일어났는데 낯선 행성에 떨어져 있는 느낌과 같다고 해요. 이때 이런 갑작스러운 변화로 인해 아기는 불안과 공포를 느끼고요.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엄마에게 위안과 괜찮다는 확신을 받고 싶어 합니다.
이 도약 단계를 거치면서 아기는 이전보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게 되고요. 더 독립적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부모님께서는 이 도약 단계를 잘 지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겠죠. 자, 원더윅스 이렇게 해주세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스킨십과 관심을 주는 것이니까요. 더 많이 안아주셔야 합니다. 혹시나 수면 교육 때문에 이렇게 많이 안아주면은 수면 교육 패턴이 깨질까봐 불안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다면 각자의 수면 교육 방식이 있는데 각자의 잠을 재우기 위한 의식 행위가 있을 거예요. 그 행위를 조금 더 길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어른분들이 자주 안아주면 손 탄다고 안 된다 그러시죠. 그만큼 아기들은 엄마 아빠가 안아주는 것을 본능적으로 좋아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이 말하길 이 시기에 아기들은 이성이 아닌 몸의 본능으로 도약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안아줄 수 있을 때 많이 안아주시는 것이 좋겠죠? 그렇다고 수면 교육을 진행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수면 교육은 교육대로 진행을 하시고요. 평소에 자지 않을 때 자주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수면 교육은요, 언니가 예전에 연령별 적절한 수면 시간과 수면 교육에 대해서 알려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클릭해서 확인해 보시고요. 자, 덧글은 맘톡 유튜브 커뮤니티에 덧글 달아주시고요. 영상 구독하기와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